오케이.
인정 누르면 되고. 방금 그 영수증 또 버렸지 또. 이건가? 좀 길어지겠는데 delay 되겠죠? 여기서 빨리 넘겨야겠네. 이거 신용 취소. 직접 어디 취소 먼저 해?
아무거나 먼저 해도 돼. 지금 뭐야? 신용 취소?
진행. 예요. 예. 이쁘게 못 찢었어. NG, NG. 빼고. 아니야. 방금 모양새가 좀 안 예뻤어. 그 모양새가 좀 과감하게. 봐봐. 이렇게 딱 해서 여기 거 뺐어. 그리고 새로운 거 잘 넣고 이렇게 넣을 거야. 이게 용지를 교체하는 모습 보여주니까 길게 그냥 귀에 빼서 닫고선 찢어주는 게 모양새는 더 보기 괜찮지. 여기서 사부작거리는 것보다는.
오케이, 다시.